우리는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이고 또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흙은 우리 그래서 삶의 우리 존재의 첫 번째 시작이고 또 첫 번째 재료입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우리는 전적 무능하다고 하는 하나의 신앙 고백이죠. 이 흙이 하나님께서는 두 가지 과정을 통해서 오늘 우리 삶의 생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기를 더하셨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생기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자녀됨의 모습이 훼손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이 훼손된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과 또 하나님의 생기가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순절이 오늘 시작되는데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는 출발로부터 사순절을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흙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우리는 전적으로 무능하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는 이제 새롭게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생기와 형상으로 지음받은 본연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죠. 또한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훼손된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는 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걸 우리가 알고 깨닫고 믿으며 깊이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첫 번째 날 재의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재의 수요일은 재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종려 가지를 태운 재를 우리 각자 삶에 뿌리고, 재는 인간을 만든 재료인 흙을 뜻하는데 그 흙으로부터 온 존재임을 우리가 모두가 알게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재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민수기 19장 17절, 그렇게 부정하게 되었을 때는 붉은 암송아지를 불사른 재를 그릇에 떠다가 거기에 생수를 부어 죄를 씻는 물을 만든다. 그 재와 생수를 합해서 부정한 것을 거룩하게 만드는 율법 시대의 하나의 예식이었습니다. 다니엘서 9장 3절에 보면 응답을 들으려고 <clears throat> 나는 금식을 하면서 베옷을 걸치고 재를 깔고 앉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나는 간구하였다. 기도하는데 아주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의 한 모습이 재를 깔고 앉는 모습이죠. 다니엘도 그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에스더 4장 3절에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전달된 지방마다 유대 사람들은 온통 탄식하고 금식하며 슬프게 울부짖었다. 유대인들의 집단적 이 학살을 직면하고 있는 국가적 위기 앞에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유대 이민자들이 함께 같은 행동을 했는데 재 위에 누워서 간절하게 회개하고 간구했다는 겁니다. 요나서 3장 5절 6절에 보면 그러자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금식하고 선포하며 그들 가운데 가장 높은 사람으로부터 가장 낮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굵은 베옷을 입었다. 이 소문이 전해지니 그도 임금의 의자에서 일어나 걸치고 있던 임금의 옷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잿더미에 앉았다. 심지어는 하나님 믿지 않았던 니느웨 사람들, 또 그 니느웨 제국의 왕까지도 하나님 믿기 시작하면서 가지고 있는 회개의 첫 번째 행동으로 잿더미에 앉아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11장 21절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신약에도 비슷한 전통으로 예수님 안에서 이어지고 있죠. 재 위에서 회개하는 전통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히브리서 9장 13절 염소와 황소와 피와 및 암송아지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결국 구약과 신약 전통 안에서 이 애쉬라고 하는 재의 기능은, 역할은 재는 부정한 것들을 거룩하게 만드는, 하나님 앞에 단절된 관계를 다시금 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는 회개를 통한 회복으로 우리를 안내하고 인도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이 Ash Wednesday 사순절 첫 번째 맞는 수요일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다 이마에 재를 함께 받게 되고 성호를 긋게 될 텐데, 그 형식적인 예식도 물론 우리에겐 중요한 출발이 되겠지만 우리 마음의 재를 받아서 우리의 부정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되고 또 단절되는 모든 관계가 또 문이 열리게 되는 그런 은혜가 <clears throat> 우리 삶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사순절은 <clears throat> 그 십자가의 죽음, 그 죄를 애쉬를 통해서 부활을 향해 가는 첫 번째 날입니다. 또 우리 인생도 결국 죽음을 통과하는 날이 있을진데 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천국을 기억하고 이 땅에 주어진 삶 동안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마에 죄를 받은 성도는 죽으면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우리 머리에 기억하기 위해서 이마에 성호를 받습니다. 수많은 세상짐을 머리에 이고 생각하고 근심하고 불안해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 결국 죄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일진데 우리는 이 죄를 받으면서 우리 인생의 짐을 주님께 의지하고 맡겨드리는 믿음의 삶으로 결단하고 생각을 좁은 곳에만 던져 사는 것, 나의 옹졸한 아집에만 머물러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때까지 내 생각을 던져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간구하는 그런 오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멀리 보면 정말 재는 알갱이도 보이지 않거든요. 지극히 작은 재, 멀리 우리가 시야를 들어서 믿음의 눈으로 멀리 바라보게 되면 그런 아무것도 아닌 작은 재 같은 것들인데 우리는 눈앞에 이걸 확대하여 큰 것인 양 그거를 잘못 생각하고 오해하고 또 근심하면서 힘들어하는 거를 <clears throat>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경향도 있습니다. 별것도 아닌 것 같은 걸 가지고 자존심을 내세우고 의시되고 또 교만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도 있는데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향해 가는 Ash Wednesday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우리 본연의 모습 앞에 우리가 겸손해지고 또 그 영혼의 때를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생각이 원대해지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작은 감정 안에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고 상처를 주고받았던 우리가 더 큰 사랑을 담아서 새롭게 시작하는 첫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재의 수요일에 죄를 받으면 이 땅에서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죠. 그 사명을 더욱더 뚜렷이 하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짐에 얽매여 살지 않고 보다 더 큰 가치인 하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소명을 따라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재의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금번 사순절엔 세 가지를 우리가 다짐하면서 기도하기를 권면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clears throat> 무거운 짐들을 버리고 예수님처럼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처럼 자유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실천할 내용으로는 인간에겐 7가지 욕망이 있다고 하죠. 또 가장 큰 욕망이 먹는 욕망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나를 혹독하게 만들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삶에 하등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욕망을 누르고 무거운 짐들을 버리기 위해 내가 즐겨 먹었던 것, 그것들을 삼가하고 절제 안에서 참 자유가 무언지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 그것이 금식의 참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혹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루 한 끼 금식을 한다, 또 아니면 이 금식의 삶을 통해서 교회 안에 이어져 오던 전통을 우리 또한 이어가며 사순절을 맞이하고 싶다 하는 분들, 그 먹지 않은 만큼 가난한 자들의 일용할 양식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구제로 사용한다든지, 또 내가 특별히 좋아했던 것들을 절제한다는 것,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참다운 자유의 세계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교만하면 무조건 지는 겁니다. 모든 패배의 원인 다 교만에 있다는 거죠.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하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그런 삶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그 뜻에 내 뜻을 굴복시키는 과정, 그에 온전히 순종하는 겸손을 우리가 사순절 기간 동안 배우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미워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미움은 우리를 상하게 하고 우리 관계를 끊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사랑은 우리를 살려주는 마음이죠. 미워하는 마음은 내 혼자 힘으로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미워하고 원망하고 시기하는 마음 다 내려놓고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시작되는 재의 수요일입니다.
우리는 이마에 찍힌 죄를 서로 바라보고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이 죄를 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배교하는 사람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핍박받았던 사람들, 그래서 이 죄를 하고 있는 걸 통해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녀됨의 정체성을 사람들의 공개적으로 담대하게 보여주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죄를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거나 박해할 일도 없고 그걸로 인해서 내 생명에 위해를 가하는 일도 오늘 하루 없을 겁니다. 하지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지 나 스스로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는 제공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오늘 아무쪼록 여러분들 각자의 삶에서 무거운 짐들 내 머리 생각 이마에서 다 내려놓고 내 마음에서 교만한 마음 다 버리고 또 내 손과 발과 눈과 내 모든 이목구비를 통하여 미워하는 마음들 다 버리면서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 제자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 우리가 죄로 가야 될 그 자리에 십자가 위에 대신 서주신 은혜를 이 시간은 감사합니다. 그 사랑의 십자가와 영광의 부활을 향해서 가는 첫날, 2023년 이 부활에 향해 가는 여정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매일매일 깊이 깊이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성도들, 신자들의 삶 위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이 앞에만 놓아두고 불을 좀 꺼주시면 좋겠고요. 찬송가 280장, 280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이 찬양을 우리가 다 280장 1절을 부른 다음에 앞자리부터 가운데 줄로 오셔서 제가 죄를 여러분들의 이마에 성호를 그어서 표식을 해드리겠습니다. 280장입니다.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3절까지 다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주를 보혈로 구해 주시니 이 사랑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의 의지함으로 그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들어계시리라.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우리 280장 다시 한번 찬양 올려드리고 기도합니다. 전부여 없어서 손 들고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주암으로 큰 권능 받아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 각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기도 각자 개인 기도 시간을 맞춰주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각자 하시고 집으로 또 직장으로 세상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재의 수요일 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 나가겠습니다.